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료해주고 힐링해주는 프로그램 디톡스탁의 김지송입니다. 매일 저녁 8시 디톡스탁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건강하게 만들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은 따사로운 햇살 같은 증시카페 시간입니다. 자, 오늘 지금으로도 실시간 소통을 하실 수 있는 방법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바로 오른쪽 화면 하단에 QR코드가 떠 있습니다. 휴대폰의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갖다 대기만 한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줄 전문가님의 노란톡방 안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실시간 소통을 원하신다면 여기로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화요일을 빛내줄 우리 전문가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마다 나오시는 우리 터줏대감 분이시죠. 바로 홍주원대표님이십니다. 이분의 약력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1조 원대 자산운용사 탑트레이더 출신의 OTT 바로주식TV에서는 13만 구독자를 지니고 계시고요. 실전 투자 대회에서는 3년이나 연속 우승을 하신 실력이 아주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이런 장세 속에서 더욱 빛나는 단기와 스윙 위주의 종목 추천에 아주 탁월하신 분이시고요. 여러분들이 노란톡방 안으로 입장을 해주신다면 핵심 포인트 전략지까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방금 전에 단기와 스윙 위주로 아주 좋은 종목들만 발굴을 해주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그런 종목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부터 급락장 계속 시작됐었죠. 3,000포인트 넘지도 못하고 오늘은 2,700포인트도 깨졌죠. 그런 와중에 1월 달에도 방산 관련된 거 퍼스텍으로 65%라는 수익을 보여주셨고요. 휴맥스홀딩스 18%, 휴센텍 57%. 자, 밑에 나오는 이 세 종목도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공략일이 2월 9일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차트를 쳐서 지금 보셔도 됩니다. 단 이틀 만에 그리고 하루 만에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짧은 기간 동안 스윙을 통해서 이런 좀 좋은 수익을 맛볼 수 있게끔 종목을 선별을 해드렸어요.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7% 수익률, 그리고 토니모리는 6%, TJ미디어는 15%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코로나는 엄청 심해지고 있지만 그래도 리오프닝주 주목을 해야 되거든요. 잘 모르는 사람들은 리오프닝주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신세계 백화점 관련주, 또 토니모리 화장품 관련주, TJ미디어, 이 노래방 관련주, 리오프닝 관련주로 쏙쏙쏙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장에서 내가 좀 빨간불 계좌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톡 입장을 해주신다면 시황 파악까지 정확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란톡 그러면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문자 메시지로 가능합니다. 문자 샵 3989번 눌러주시고요. 홍주원 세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거기 링크 누르기만 하신다면요. 바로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뜨니까 거기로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건당 100원의 유료 문자입니다. 하지만 100원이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QR코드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 네모난 QR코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스마트폰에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여기 바로 갖다 대기만 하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송이 진행되는 50분 동안 한정해서 노란톡 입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방송이 끝나고 들어오고 싶어요 이러시는 분들 안 됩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떤 이슈를 준비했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코로나19가 오늘은 또 최다를 기록했죠. 5만 7천 명까지 일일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내달에는 36만 명까지 도달할 수 있겠다라는 전망도 나왔고, 이렇게 되면 사실상 좀 포기에 가까운, 오히려 그냥 독감처럼 관리를 하겠다, 엔데믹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전망들 나오면서 지금 이런 이슈들을 보고 투자 포인트를 어디서 찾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첫 번째 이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이슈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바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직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현재는 또 물류 대란 우려가 나오면서 오늘 해운과 물류 쪽 조금 강세를 보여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물류랑 해운 쪽 우리가 이제 다시 눈을 돌려야 할 때인가 여쭤보도록 하고요. 지금도 이제 두 번째 이슈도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에는 우리 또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에 관한 자세한 강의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지금 계속 본방사수 해주시고 대표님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를 플러스로 바꿔드릴 그분 모셔봤습니다. 홍주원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한 주 만에 찾아뵙는데요. 이번 주는 수익도 좋고 또 대표님 얼굴도 좀 더 활짝 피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네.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또 한 주 만에 뵙겠습니다. 네, 또 한 주 만에 뵙는데 한 주 동안 또 굉장히 좀 시장이 스펙타클했죠. 네, 계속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들고 와야 되는데 시장이 빠질 때 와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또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을 때 찾아뵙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이렇게 또 안 좋을 때 찾아와야 제 빛이 또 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전 항상 안 좋을 때 빛을 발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좋을 땐 더 빛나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시장 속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시장 속에서도 손절을 안 해도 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오늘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을 안 해도 되는 방법 굉장히 솔깃합니다. 정말 요즘 시장 너무 재미가 없거든요. 저도 아침마다 HTS를 딱 켜고 있는데 투자할 거리도 보이지 않고 내 계좌 종목은 계속 계속 흘러내리고 정말 고민이 참 많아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수익률 표를 봤더니 또 리오프닝주 딱 3개 정도로 아주 수익률 쏠쏠하게 먹고 나왔어요.
네.
우리가 지금 신세계 7%, 토니모리 6%, TJ미디어 15%, 요 세 개 종목 공략일이 전부 다 2월 9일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미리 차트를 좀 봤습니다.
네.
단 하루 이틀 만에 바로 급등 나와주면서 한 30% 정도 수익이 나와줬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종목 2월 9일에 우르르 들어간 이유도 좀 궁금하고요. 그 당시에 솔직히 코로나 확진자가 5만 명을 달성할 때라서 시장에서 개인분들은 불안에 휩싸인 그런 시장이었거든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런데도 리오프닝주 바로 들어가셨어요.
제가 아마 유일할 겁니다.
네.
전문가들 중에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리오프닝주 가야 된다라는 말을 했던 거는 제가 아마 최초일 겁니다.
네.
유일할 겁니다.
오, 네.
제가 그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어차피 확진자 수는 이제 더 이상 잡을 수가 없다. 예, 이제 오미크론 같은 경우는 풍토병 정도의 수준으로 감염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는 더 이상 이제 뭐 거리두기라는 카드로 잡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음.
그러면 정부가 어떻게 하겠냐. 앞으로 4인에서 6인, 6인에서 8인까지 늘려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는 결국은 오미크론이라는 바이러스를 받아들일 것이라는 어떠한 그 입장 아니냐. 그거를 대변해주는 정책 아니겠냐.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이런 진단키트주들 그리고 이런 백신주들을 볼 게 아니라 리오프닝주를 지금 봐야 된다라고 제가 그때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네.
자, 그런데 시청자분들 혹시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그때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지 불과 한 주 만에 오늘 발표가 나왔어요.
네.
거리두기 8인으로 늘리겠다라는. 예, 정확하게 맞췄죠.
어, 네.
예, 그러니까 문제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인 거예요.
사실은 리스크가요, 여러분. 시장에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리스크가 발생이 됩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개별 악재까지 포함한다고 한다면 굉장히 많은 리스크가 있고요. 기대감은 또 어떻고요? 기대감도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하루에 수십 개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기대감이 리스크가 될 수도 있고 리스크가 기대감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지 우리가 이런 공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맞겠네요. 네.
예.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사실 TJ미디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뭐 노래방 관련주로 지금 최근에도 뭐 상한가 한번 간 적이 있는 종목인데 그래도 이슈에 딱 맞게끔 이런 소리가 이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났다는 소린데도 그래도 리오프닝주 들어가서 우리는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실 토니모리 같은 경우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도 대비해보면요. 굉장히 저조한 평가를 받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네.
화장품주 언제 오를까 했는데 또 이렇게 수익을 내주셨네요.
그렇죠.
네, 신세계 토니모리 TJ미디어 이거 2월 9일에 우르르 들어갔다가 이틀 만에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요. 우리 홍주원대표님만 주목을 해주신다면 시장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속 울상을 짓고 있지만 홍주원대표님의 노란톡방 안에서는 수익 인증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인증 한번 해보셔야죠. 자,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노란톡은 문자 메신저로 먼저 입장 가능한데 문자 번호 부분에 샵 3989번 눌러주시고요. 홍주원 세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링크 하나 보내드릴게요. 5초만 기다렸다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여기 QR코드도 있습니다. 휴대폰의 기본 카메라 어플로 여기 갖다 대기만 한다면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는 실시간 노란톡 화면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점들 여쭤보시면요. 이거 진짜로 정말 제가 방송에서도 여쭤보고 싶다면 제가 바로 물어볼 수도 있을 거고 방송이 끝나고 시장에서 장중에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다면요. 여기서 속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실 겁니다. 정말 시장이 어렵다, 나 투자 좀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시장 관전평 살짝 들어보도록 할게요. 국내 증시는 인플레 불안과 더불어서 아직 지정학적 리스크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서 하락세를 걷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사흘째 내리면서 2700포인트도 깨진 상황인데요. 2월 중반 이후부터는 통화 정책에 대한 부담이 조금 더 커지면서 하방 압력이 더 가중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우리 홍 대표님은 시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저는 이제 사실은 시장이 조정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코스닥 시장은 아, 쌍바닥 찍겠구나, 예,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예, 여실히 좀 쌍바닥을 찍어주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아직까지는 하락세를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지금 판단했을 때는 코스피 시장은 조금 더 빠질 부분이 좀 남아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아.
반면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내일 시장부터 다소 좀 저점을 형성해 나갈 가능성이 있고요. 오늘 시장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수급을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오전 중에 개인들이 1,000억 이상, 1,500억 가까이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네.
근데 마감에서는 순매도로 전환이 됐죠. 그리고 반면에 외인이랑 기관인 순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수치를 보면은 굉장히 애매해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말은 무엇이냐? 오늘 하루 종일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휘둘렸던 시장이었다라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원하는 바로 개인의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우리가 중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고, 오늘은 이제 개인들이 매수해서 매도로 충분히 흔들렸다라는 거거든요. 매도가 나왔다라는 것은.
네.
그러니까 그렇게 흔들렸기 때문에 오늘부터 시장이 원하는 바를 어느 정도 이뤄냈다라고 좀 봐도 되겠죠. 그러니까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내일부터 조금 더 겁을 줄 수는 있어요. 시장이 조금 더 겁을 줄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진짜 무슨 뭐 2% 3%대까지 폭락이 나올 거냐.
음.
전쟁이 터지지 않고서는 그렇게는 안 나옵니다. 예, 지금부터 저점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고요.
음. 네.
다만 코스피 시장은 아직까지는 조정폭이 좀 남아있다 좀 보시면 좋아요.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2676포인트인데 저는 이제 한 2650포인트 그 아래까지 보고 있거든요.
2650포인트?
예, 그 아래까지도 보고 있어서요.
그럼 2500까지도 가능할까요?
아니요, 거기까지는 예, 진짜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전쟁이 터지지 않고서야 예, 그렇게까지는 안 빠질 것 같고, 실질적으로 전쟁이 터진다고 하더라도 전쟁이 터진 그 당일에만 빠지지 연일 빠지진 않을 거예요.
음. 네. 네. 음.
예, 왜 그러냐면은 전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큰 리스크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어느 특정 국가에는 또 타 국가의 전쟁이 이익이 되기도 합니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막 무조건 리스크라고 인식을 하기보다도 거기에서 또 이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과거에 이제 이라크 때 미국이 이라크 침공을 했을 때를 기억해 보시면 알 거예요. 그때 2003년도 때 이라크 침공이 있었을 때 코스피 시장이 500포인트대까지 쭉 빠졌어요. 근데 침공 직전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막상 전쟁이 시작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반등이 나옵니다.
어, 의외네요.
그리고 이제 만 5년 동안 대상승장을 이어갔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만큼 물론 그때랑 지금은 좀 시기적으로 다르고 또 이제 규모도 다르겠지만 적어도 전쟁이라는 게 그렇게 막 시장을 전쟁 도중까지, 전쟁을 하는 상황까지, 그 상황에서도 시장을 끝까지 내려 꽂진 않는다라는 거죠.
어. 네. 음.
그러면은 이러나 저러나 전쟁을 하든 하지 않던 이 리스크는 뭐예요? 드러나는 순간 끝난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폭락까지는 조금 과한 걱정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네.
다소 좀 조정이 들어올 수는 있지만 요 정도 수준일 겁니다. 요 정도 수준.
아, 이 정도 수준일 거다.
예. 네.
아, 그리고 제가 좀 잠깐 들었는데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우리 시장이 왜 이렇게 영향을 받는 거야? 남의 나라 이야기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정말 시장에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은 계속 본방사수를 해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홍 대표님께서 정말 빠삭하게 잘 짚어주실 거기 때문에 뒤에 좀 말로써 길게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요. 방송 후반부에 이 이야기들 중점적으로 할 예정이니까 만약에 이슈에 대해서 잘 모르셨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본방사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장 관전평 간단하게 들어봤으니까요. 그럼 이슈 포인트 첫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5만 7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정말 날이 갈수록 최다 확진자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증가세는 늘어난 추세지만 독감처럼 관리가 가능한 엔데믹, 즉 풍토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 많습니다. 이런 이슈를 보면서 우리는 과연 어디서 투자 포인트를 찾아야 하는가? 사실 아까 전에 첫 번째 얘기할 때 우리가 리오프닝주 살짝 언급을 하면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지만요. 조금 더 투자 포인트를 찾아보고 싶거든요. 이렇게 된다면 코로나 주들은 이제 아예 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
진단키트는 한두 번 정도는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네.
예, 근데 이제 극히 일부 종목에서만 한두 번 정도 이제 추가 반등이 나오겠죠.
네. 네.
그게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불꽃처럼.
예, 그 치료제도 마찬가지로 뭐 한두 번 정도, 예, 뭐 현대바이오나 이런 종목들이 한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줄 수는 있겠지만 그게 마지막일 겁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우리가 리오프닝주 하면 사실 저번에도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리오프닝 테마라고 하면 업종별로도 너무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이 와중에 이 테마들, 이 업종들 전부 다 가는 걸까요? 그건 또 아닐 수도 있잖아요.
돌아가면서 가죠. 예, 그걸 이제 순환매라고 표현하죠.
돌아가면서. 네.
순환이 돌아가면서 이제 매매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최근 그냥 좀 가장 빨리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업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그래서 TJ미디어를 그때 찝어드렸던 거예요.
네, 맞아요.
예, TJ미디어 바로 튀어 올라갔죠.
하지만 우리는 수익 실현 이미 했으니까 다음번에 또 얼마나 그런 업종을 찾아보고 싶거든요.
그쵸. 예. 저는 아직까지도 화장품주는 가장 빠른 순환매 중에 한 테마가 아닐까, 아직까지도 유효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만큼 안 올랐어요.
네.
물론 수익이지만, 수익을 냈지만 그 정도를 보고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네.
더 크게 봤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화장품주들은 굉장한 큰 모멘텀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빠른 순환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
맞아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그때 토니모리를 방송 중에 이제 공개 추천주로 드렸지만
네.
그때 이제 라이브 방송을 했어요. 무료 라이브 방송.
아, 노란톡방 안에서만 링크가 제공되는 거요?
그렇죠.
네.
이 노란톡 안에서 제가 이제 이 방송이 끝나면 항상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때 이제 이 토니모리가 너무나도 좀 불안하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큰 아모레퍼시픽 공략해라. 제가 아모레퍼시픽까지 드렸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자, 아무튼 아까 이제 우리 앵커님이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토니모리가 좀 다소 많이 하향 조정됐지 않냐, 기대감이 많이 떨어져 있지 않냐, 뭐 실적 부분도 그렇고 다양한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음.
실적이 주가를 대변해주지 못합니다.
네.
자, 사실 이 펀더멘탈이라는 게요, 앞서갈 수도 있고요. 주가를 앞서갈 수도 있고 주가 뒤에 한참 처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 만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그런 거예요. 이런 펀더멘탈이 무조건적으로 주가의 당장 현재의 주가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참 그래요. 사실은 펀더멘탈이 굉장히 중요해야 되는 게 맞는데 대규모 개방경제 국가인 미국에서조차도 그 펀더멘탈을 따라가지 못하거나 앞서고 있는 종목들이 수두룩합니다.
네.
그 이야기는 뭐냐?
음.
투자라는 이 본질 자체가요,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이 사람의 심리에 의해서 결정되는 부분이 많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그런 심리가 동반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따라다녀야 그런 급등주나 폭등주 같은 것들을 먹을 수 있는 거죠.
사실 뭐 맞는 것 같아요. 그 미국 주식 뭐 이런 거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거품이다 이런 논란 있어도 쭉쭉쭉 올라갔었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예.
네, 아무리 뭐 펀더멘탈이 좀 안 따라준다 하더라도 미래 성장주로서도 또 괜찮은 종목이 있을 수 있는 거고, 네, 그런 걸 보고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자, 성장주나 가치주나 어떤 걸 투자할지 모르시겠다면요, 우리 홍주원 대표님께서 이 방송 중에 다 하지 못한 이야기는 노란톡방 안에서 또 무료 라이브 방송 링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방송 시간이 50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좀 궁금해하는 점들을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또 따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종목에 대한 힌트도 나가고 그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략까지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송도 계속 보시면서 노란톡방 함께 활용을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노란톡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먼저 문자 메신저로 가능합니다. 문자 샵 3989번 눌러주시고요. 홍주원 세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도 가능하니까요. 나는 문자 100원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QR코드 입장하시면 됩니다. 휴대폰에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바로 여기 네모난 거 갖다 대기만 한다면 웹페이지 뜨니까요. 들어오셔서 닉네임 설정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